안녕하세요. 워리문구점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토어팜에서 개별 구매랑 All도무송 2배 랜덤박스, 한정판 캐릭터 지정 3배 랜덤박스를 구매해주신 김은희님 구성 영상입니다. 먼저 꽃 구미호 인스 한 세트, 별자리 뿅뿅 로비어 인스 한 세트, 이 두 가지는 개별 구매를 해주신 거고요. All도무송 2배 랜덤박스를 구매해주셔서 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메모리 추리닝 오렌지 버전 한 세트, 메모리 막대사탕 레몬맛 한 세트, 당근문구 한 세트, 골프치는 늑대부부 한 세트, 메롱하는 로비어 하늘 버전 한 세트, 메모리 햄버거 가게 알바생 한 세트, 버블 핸드 워시 로비어 포도향 한 세트, 페어리 사랑여우 그린 버전 한 세트, 사랑의 배달부 로비어 옐로 버전 한 세트, 구미호 로비어 블랙 버전 한 세트, 마우스냐 한 세트, 레이님 출처 당근 먹는 흰토끼 한 세트, 체크 트윈룩 팬더 한 세트. 구성은 이렇게 해드렸고요. 덤으로 선물 상자 살구곰 한 세트에 넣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한정판 캐릭터 지정 3배 랜덤박스를 구매를 해주셨더라고요. 지정 캐릭터는 로비어로 해주셔서 이것도 한번 구성해 보겠습니다. 민트초코 로비어 떡메모지 2권, 체크케이프 로비어 인스 2세트, 마술사 토고미 로비어 인스 2세트, 바다보틀 토고미 로비어 인스 2세트, 치어리더 뿅뿅 토고미 로비어 인스 1세트, 춤추는 곰돌이야 로비어 도무송 2세트, 몽몽이 출처 사과 로비어 도무송 1세트, 그네타는 로비어 핑크 버전 설설님 출처고요 1세트, 뱀파이어 로비어 포카 1세트. 구성은 이렇게 해드렸고요. 덤으로 꽃밭 로비어 도무송 1세트. 짠! 이렇게 먹거리 선물까지 같이 배송을 해드릴 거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